최근에 그 엽기 행각들이라고 하나요? 이게 지금 계속 보도가 되고 있죠. 뭐 세보니까 아홉 건 정도가 됩니다.
예.
가장 가까이는 김해 봉하마을 고 노무현 대통령 묘소를 참배했는데 방명록에다가 사람 사는 사회라고 적었다면서요. <laughs> 예. 뭐 퇴주잔 시리즈도 있었고요. 예, 김태규 기자님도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퇴주잔 해명을 내놨는데 제례는 뭐 가문마다 다르다 이렇게 썼는데 그 제례를 또 맞춤법이 틀렸다고 해요.
예.
그 맞춤법을 두 번이나 틀렸다고 합니다. 네. <laughs> 참 여러 가지 한다 뭐 싶었는데 이런 것들은 음, 제가 다룰 수 있는 실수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뭐 좀 한심해 보이긴 하는데 저는 이걸 보고 아, 반기문 씨 좀 한심하구나 이 정도에서 저는 그냥 그치고 말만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어제 제가 페북을 돌아다니다가 반기문 씨가 이런 말을 했다는 게 나돌더라고요. 정당에서 활동을 안 하니 혼자서 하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든다. 뭐 꼭 그것 때문에 정당 입당하려는 건 아니지만 아, 나는 평생 누군가가 다 해줬는데 이제는 내가 혼자 해야 돼서 너무 힘들다. 뭐 이런 그 말들이 타임라인에 나도는 거예요.
음.
그래서 설마 설마 그런 말을 했겠나 싶어서 제가 원문을 계속 열심히 찾아다녔습니다.
예.
그리고 그 말의 원문을 찾았어요. 그리고 읽고 나서 아, 이분이 진짜 제대로 미쳤나 싶더라고요.
<laughs>
사정이 이랬습니다. 그 십육 일 그 김해 봉하마을을 다녀와서 반기문 씨가 김해 한 치킨집에서 기자들과 대화를 나눴대요. 치맥을 먹으면서요.
예.
그런데 이걸 비보도를 전제로 만났다는 거예요. off the record로요. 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보자 뭐 이랬다는 거죠. 그런데 그걸 어느 언론사가 비보도를 깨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데일리가 취재 기자의 기억과 수첩을 근거로 대화의 전문을 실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음. 예.
기자가 질문하면 반기문의 대답입니다.
예.
정치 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가? 나는 지금 당이 없고 세력이 없지 않나. 문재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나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에 대해서는 조직이 엄호 사격을 해주는데 나는 그런 사람들이 없다. 당이 없으니 돈과 관련된 문제가 매우 힘들다. 나는 지금까지 고용인이었지만 이제는 고용주가 됐다. 정부와 유엔에서 봉급을 받았지만 이제는 전부 다 내가 해야 한다. 사무실을 사십삼 평짜리와 삼십이 평짜리 두 개를 빌렸고 자동차 두 대와 운전사, 비서, 항공료 등을 전부 내 개인 돈으로 내야 한다. 기자가 다시 묻습니다. 네. 입당을 빨리 하는 게 편하지 않을까? 그 답을 이렇게 합니다. 두고 봐야 한다. 꼭 돈 때문만은 아니고 그런 예를 든 것이다. 나는 과장하고 국장하고 차관보 장관이 될 때 가방만 들고 몸만 움직이면 됐었다. 사무실도 있었는데 이제는 사무실까지 전부 내가 해야 한다. 나는 경험이 있어서 정책을 발표하는 것 등은 할 수 있지만 조직과 돈은 아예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못한다. 이제까지 평탄하게 조직 속에서 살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아, 제가 이걸 보고 이 사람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도 높은 또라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니, 국민들한테 검증을 받아야 될 대중정치인이요. 아무리 off the record라고 해도요.
음.
기자들 앞에서요. 더구나 그 off the record라는 게 언젠가는 새해 나갈 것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아는 외교관 출신이요.
그렇죠.
기자들 앞에서 나는 과장하고 국장하고 차관보하고 장관이 될 때까지 가방만 들고 몸만 움직이면 됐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이전까지는 나라에서 다 해줬는데 지금은 내가 혼자서 사무실, 운전기사, 비서, 항공료를 다 내 돈으로 내야 돼서 너무 힘들다. 이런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예. 외교관 출신이라서 자기 딴에도 신경을 써서 한 이야기가 이런 얘기일 텐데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사회적 의식이라는 건 사회적 존재 조건에 의해서 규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의식은 자기가 살고 있는 존재 조건을 넘기가 힘듭니다. 그러면 반기문 씨는 자기 말대로 평생을 과장하고 국장하고 차관보하고 장관하고 유엔 사무총장 했기 때문에 가방만 들고 누가 의전 다 챙겨주고 자기는 몸만 움직인 사람이에요.
음.
이게 이 사람의 존재 조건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의식은 백 퍼센트 나는 당연히 가방만 들고 몸만 움직여도 되는 사람이야. 이게 몸에 배어버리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서민들의 삶을 알 수가 없습니다. 보세요. 말하는 거. 항공권도 내 돈으로 내니까 너무 힘들다잖아요.
음.
비서도 내가 월급 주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아니, 항공권은 원래 네 돈으로 내는 거예요. 그리고 네가 비서를 채용을 했으면 월급을 네 돈으로 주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게 힘드니까 정당에 들어가야 돼. 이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음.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뭘 모르냐면은요. 정당에 들어가면 정당이 자기를 서포트해주는 조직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평생을 그렇게 서포트를 받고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
아, 내가 돈 쓰니까 너무 힘들다. 정당 들어가야지. 정당에만 들어가면 비행기 값도 누가 내주겠지? 비서도 해주겠지? 야, 신난다. 정당을 이 정도 존재로 생각하는 겁니다.
음.
정당이라는 건 정당을 지지하는 국민들을 대변하는 조직이고요. 물론 그 조직에서 대선 후보가 된다면 경쟁을 뚫고 그렇다면 정당에서 당연히 서포트를 해주겠죠.
예.
하지만 정당은 본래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정당 안에서 자기의 이데올로기를 설파하고 자기 뜻에 맞는 동지들을 모으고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획득하려면 제 경험상 정치인은 정당에서 받는 돈이나 혜택보다 쓰는 돈이 훨씬 더 많은 게 상식인 겁니다. 그런데 반기문 씨처럼 어우, 나 돈 쓰는 게 너무 힘들어. 정당에 입당하면 나 돈 절약할 수 있어. 이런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 정당에 들어가서 어떻게 정치를 하겠다는 겁니까?
음.
정당은 그곳에서 자기의 지지를 얻기 위해 투쟁하는 곳이지 반기문 씨 비행기 값 대신 내주는 곳이 아니에요. 그런데 반기문은 그냥 정당을 자기를 서포트하는 조직 정도로 생각을 하고 앉아있는 거죠.
음.
이런 사람은 이럴 것 같아요. 자기 말로 맨 끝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나는 평탄하게 평생 조직 속에서만 살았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서민들이라는 사람은 평생 평탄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인데요. 반기문은 아마 우리나라의 서민 민중들이 참 신기할 거예요. 아니 유권자 여러분, 왜 삶이 안 평탄하세요? 좀 평탄하게 사시지. 참 신기하네요. 이럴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요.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이야기인데요. 서민이 아닌 대통령은 서민을 이해 못합니다. 우리가 여러 차례 겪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서민을 이해한다고 말하는 대통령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민을 이해하는 대통령이라는 말은 나는 서민이 아닌데 서민을 머리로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이런 말이잖아요. 이런 사람을 왜 뽑냐고요. 우리가 우리의 존재를 왜 이해를 시켜야 됩니까? 우리가 주인인데. 이게 자꾸 통용이 되니까 정치인들이 서민 코스프레하고 버스비 암기하고 다니는 겁니다. 버스를 타본 적도 없는 놈들이요. 십 원 단위까지 암기해서 서민을 이해하는 척이나 하고 말이죠. 제일 좋은 방법은 이거예요. 그냥 서민을 뽑으면 됩니다. 서민이 아닌 놈, 서민을 이해한다고 하는 놈, 이런 놈들 말고요. 그냥 서민 그 자체에서 우리 대표를 뽑으면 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을 뽑으면 돼요. 반기문 씨처럼 평생을 과장하고 국장하고 차관보하고 장관해서 가방 만들고 몸만 움직이면 되는 사람 말고요. 그냥 내가 내 돈 내고 항공권 끊는 게 당연하고요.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하자 하면 길가에서 선술집에서 소주 한잔 하는 게 당연하고, 항공권 끊을 때 또 할인 항공권 찾아보는 것도 당연하고, 이런 사람을 우리 대표로 뽑아야 됩니다.
예.
그래야 지도자하고 국민하고 기본적인 대화가 되는 겁니다. 하여간 제가 그 살다 살다가 대중정치하겠다는 사람 중에 나는 내 돈 내고 뭘 해본 적이 없어를 이렇게 당당하게 외치는 정치인은 처음 봤습니다. 네.
음.
하다못해 사기꾼 이명박조차도 내가 노점상 해봐서 아는데 이러면서 서민 코스프레를 하는데 <laughs> 예, 반기문은 참 희한한 사람이었습니다. 반기문 씨는 지도자가 되면 박근혜 시즌투가 분명하게 될 겁니다.
예. 음.
서민 코스프레를 해도 뽑지 말자고 할 판에 대놓고 나는 서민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에, 서민의 한 사람으로서 반기문 씨에 대해서 정서적인 적대감이 진짜 어제 최고 데시벨까지 올라서 <laughs> 이 뉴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아이고, 참. 이게, 그, 자기가 직업이 없으면은, 체면이고 나발이고, 뭐, 이게 없어지나 봐요.
네. 그러니까요. 아, 이해가 안 됩니다, 정말.
예. 예전에 그, 엄기영, 그, 한나라당, 어, 강원도지사 후보, 엠비씨 사장도 하셨고, 앵커로서 그야말로 일가를 이루신 분인데, 아니, 그 양반이 뭐가 아쉬워서 자기를 엠비씨 사장직에서 내쫓은 한나라당 품에 안겨가지고 말이죠.
아, 네. 그럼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음, 이건 결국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거는, 어, 아, 내가 이렇게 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직업이 없는, 이렇게 돼서 굶을지도 모르는.
네. 네.
아, 그런 심리인 것 같아요, 느낌에.
그러니까요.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모든 서민은 은퇴하면 그냥 자연으로 돌아가서 다시 사는 건데 하여튼 참 저는 그 정서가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음. 특혜로 점철된 인생이기 때문에 아마 특히 더 그럴 것 같은데요.
네, 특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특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laughs> 자, 어, 생계형 대통령을 우리가 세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정말 서민의 대통령을 세워야 됩니다. 이번만큼은요.
예. 반기문 씨의, 에, <laughs> 드러난 민낯을.
지금 말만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어제 제가 페북을 돌아다니다가 반기문 씨가 이런 말을 했다는 게 나돌더라고요. 정당에서 활동을 안 하니 혼자서 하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든다. 뭐 꼭 그것 때문에 정당 입당하려는 건 아니지만 아, 나는 평생 누군가가 다 해줬는데 이제는 내가 혼자 해야 돼서 너무 힘들다. 뭐 이런 그 말들이 타임라인에 놔두는 거예요.
음.
그래서 설마 설마 그런 말을 했겠나 싶어서 제가 원문을 계속 열심히 찾아다녔습니다.
예.
그리고 그 말의 원문을 찾았어요. 그리고 읽고 나서 아, 이분이 진짜 제대로 미쳤나 싶더라고요.
<laughs>
사정이 이랬습니다. 그 십육 일 그 김해 봉하마을을 다녀와서 반기문 씨가 김해 한 치킨집에서 기자들과 대화를 나눴대요. 치맥을 먹으면서요.
예.
그런데 이걸 비보도를 전제로 만났다는 거예요. off the record로요. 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보자 뭐 이랬다는 거죠. 그런데 그걸 어느 언론사가 비보도를 깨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데일리가 취재 기자의 기억과 수첩을 근거로 대화의 전문을 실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음. 예.
기자가 질문하면 반기문의 대답입니다.
예.
정치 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가? 나는 지금 당이 없고 세력이 없지 않나. 문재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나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에 대해서는 조직이 엄호 사격을 해주는데 나는 그런 사람들이 없다. 당이 없으니 돈과 관련된 문제가 매우 힘들다. 나는 지금까지 고용인이었지만 이제는 고용주가 됐다. 정부와 유엔에서 봉급을 받았지만 이제는 전부 다 내가 해야 한다. 최근에 그 엽기 행각들이라고 하나요? 이게 지금 계속 보도가 되고 있죠. 뭐 세보니까 아홉 건 정도가 됩니다.
예.
가장 가까이는 김해 봉하마을 고 노무현 대통령 묘소를 참배했는데 방명록에다가 사람 사는 사회라고 적었다면서요. 예, 뭐 퇴주잔 시리즈도 있었고요. 예, 김태규 기자님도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퇴주잔 해명을 내놨는데 제례는 뭐 가문마다 다르다 이렇게 썼는데 그 제례를 또 맞춤법이 틀렸다고 해요.
예.
그 맞춤법을 두 번이나 틀렸다고 합니다. 네. <laughs> 참 여러 가지 한다 뭐 싶었는데 이런 것들은 음 제가 다룰 수 있는 실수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뭐 좀 한심해 보이긴 하는데 저는 이걸 보고 아, 반기문 씨 좀 한심하구나 이 정도에서 저는 그냥 그치. 네. 아니 국민들한테 검증을 받아야 될 대중정치인이요. 아무리 off the record라고 해도요.
음.
기자들 앞에서요. 더구나 그 off the record라는 게 언젠가는 새 나갈 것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아는 외교관 출신이요.
그렇죠.
기자들 앞에서 나는 과장하고 국장하고 차관보하고 장관이 될 때까지 가방만 들고 몸만 움직이면 됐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이전까지는 나라에서 다 해줬는데 지금은 내가 혼자서 사무실, 운전기사, 비서, 항공료를 다 내 돈으로 내야 돼서 너무 힘들다. 이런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예. 외교관 출신이라서 자기 딴에도 신경을 써서 한 이야기가 이런 얘기일 텐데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사회적 의식이라는 건 사회적 존재조다. 사무실을 사십삼 평짜리와 삼십이 평짜리 두 개를 빌렸고 자동차 두 대와 운전사, 비서, 항공료 등을 전부 내 개인 돈으로 내야 한다. 그러니까 기자가 다시 묻습니다. 네. 입당을 빨리 하는 게 편하지 않을까? 그 답을 이렇게 합니다. 두고 봐야 한다. 꼭 돈 때문만은 아니고 그런 예를 든 것이다. 나는 과장하고 국장하고 차관보 장관이 될 때 가방만 들고 몸만 움직이면 됐었다. 사무실도 있었는데 이제는 사무실까지 전부 내가 해야 한다. 나는 경험이 있어서 정책을 발표하는 것 등은 할 수 있지만 조직과 돈은 아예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못한다. 이제까지 평탄하게 조직 속에서 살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아, 제가 이걸 보고 이 사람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도 높은 또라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